로켓을 전시를 했어요. 같이 출시가 된다면은 엿볼 수 있는. 자, 그런데 가장 하이라이트는 디자인 아이덴티티 맞닿아 있다. 고급 밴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위쪽으로 아주 유니크한 사양, 디자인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한 주간의 재밌는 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문스 셀렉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제가 도쿄 빅사이트에서 열린 재팬 모빌리티 쇼에 다녀왔습니다. 10월 30일부터 11월 9일까지 열렸죠. 영상으로 담았고 그리고 리포트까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 모빌리티 쇼의 컨셉 및 주제는 미래 모빌리티를 탐색할 유일한 기회, 이런 주제로 진행이 됐고요. 일반 대중에게 공개되는 주말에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이러다 못 보겠다 싶어서 줄을 섰는데 다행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일본의 자동차 브랜드들이 대거 나왔죠. 그리고 부품 업체들이라든지 특히 관들을 되게 재밌게 꾸며놨는데 이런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브랜드는 혼다인데요. 혼다는 The Power of Dream이라는 혼다의 글로벌 슬로건이 있죠. 그래서 입구부터 아주 그냥 혼다 제트 엘리트 2라는 혼다에서 생산하는 비행기가 있는데 cabin mockup이라고 부르던데 거의 실제 비행기처럼 돼 있고 타볼 수 있도록 해놨고요. 로켓을 전시를 했어요. 혼다의 로켓, sustainable 로켓이라고 불리는데 이거는 스페이스X처럼 재사용이 가능한 로켓인데 2025년 6월에 일본 홋카이도에서 로켓에 이륙하고 거꾸로 이제 착륙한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건 스페이스X하고 똑같은 개념인데요. 혼다는 이번 전시에서 단순히 차량을 보여주는 수준을 넘어서 모빌리티 모든 영역으로 확장하겠다는 비전을 담았습니다. 혼다 제로, 알파, 살룬 이렇게 세 가지를 전시했고요. 그리고 슈퍼원이라는 EV, 그리고 시티 컴팩트 EV라는 EV들을 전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 눈에 띈 자동차가 바로 혼다의 슈퍼원 프로토타입. 역시 프로토타입이었던 N1의 후속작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슈퍼는 기존의 틀을 초월하는, 그리고 one은 혼다의 고유의 하나, 그러니까 one and only, 여기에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과 운전의 기쁨을 전기차로 구현하고자 한 차인데, 혼다의 N 시리즈 경차 플랫폼을 활용해서 경량화 및 민첩한 주행 특성을 확보했다. 그리고 이 펜더가 약간 바깥쪽으로 돌출돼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안정감 있게 보이고 소형 EV지만은 스타일, 주행감, 감성 경험 요소까지 신경을 썼다.
근데 이 모델에 Boost Mode라는 특화 모드가 탑재가 돼 있어요. 이거는 출력을 증가시키고 더 날카로운 가속감 제공 뭐 이런 것들을 해준다고 하는데, 실제로 Active Sound Control이라고 해서 가상 엔진음을 생성해주고 이게 마치 이제 엔진 차량을 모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들, 그런 것들을 선보이고 있네요. 2026년도에 양산이 된다고 하는데 내년이잖아요. 제가 받은 느낌은 되게 작은데 어떤 큰 느낌이고, 실내는 가격을 생각한 건지 몰라도 좀 별로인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혼다의 제로 알파, 세 번째로 발표된 알파인데, 이게 제로 라인들 중에서 entry급의 SUV다. 그래서 기존의 혼다 제로의 SUV라든지 살룬 같은 것들은 상당히 concept car 같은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리고 좀 고가일 것 같은. 근데 이거는 entry급이다. Entry급인데도 상당히 세련됐어요. 혼다 제로 SUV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원래 제로 시리즈의 개발 컨셉이 얇고 가볍고 현명하게 뭐 이런 거였는데, 배터리 같은 위치를 낮추고 뭐 이렇게 디자인을 했잖아요. 근데 살롱 이후에 점점 높아져 가지고 지금 그냥 SUV 수준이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라인 자체가 볼보의 SUV의 그런 느낌도 있고, 양산형 모델은 2027년도에 일본하고 인도 시장부터 시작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혼다가 제로를 내놓을 때만 해도 고급화 전략이었는데 EV 전략에서 이제 보급형 모델로 확대되고 있다. 그렇게 방향선언을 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혼다 제로 시리즈를 전시회를 통해 계속 소개를 하다 보니까 제 눈에는 미래형 차인데 더 이상 미래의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는 듯하다. 다만 세련된 디자인이라든지 요 세 대가 같이 출시가 된다면은 EV 라인 하나가 만들어지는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요. 고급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출시를 할 거다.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있네요. Honda Micro EV, 이거는 상당히 조용하게 소개가 됐어요. 근데 뭔가 지하철이나 기차에서 내려서 거기 주차장에서 마지막 one mile을 달려서 출퇴근하는 어떤 도시 통근자를 위해 설계된 소형 2인승 전기자동차다. 상당히 작아요. 그래서 내부는 뭔가 벤치 시트로 구성이 돼 있고 조작계가 최소화돼 있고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놓는 그런 느낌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스케이트보드나 자전거하고 같이 소개가 됐다. 예전에 모토GP 비슷하게 스케이트보드는 실제로 시트 아래쪽에 두고 내려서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가는 거네요. 이 컨셉은 혼다가 2년 전에 선보인 CI MEV EV 콘셉트를 계승한 것이라고 합니다. 경쟁자는 시트로엥의 아미 같은 건데 뭔가 양산 계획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 양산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괜찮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혼다의 EV 바이크, 아웃라이어라고 부르는데 혼다의 미래 바이크죠. 뭔가 특히 전동화 부분을 살짝 엿볼 수 있는 이 EV Outlier 컨셉은 작년에 공개됐던 EV Fun 컨셉하고 EV Urban 컨셉트를 기반으로 해서 전기 모빌리티의 미래를 내다보는 모델을 제시한 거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이 전기 모터를 앞바퀴하고 뒷바퀴에 직접 장착을 해서 기존엔 체인이나 벨트 같은 구동 방식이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직접 모터와 휠이 이렇게 구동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섀시 주변에 자유로운 패키징을 가능하게 했다. 상당히 독특한데 추진력 자체를 바퀴에다 배치함으로써 이제 혼다는 이 프레임 내 특히 가운데 부분 쪽에 공간을 확보해서 무게중심을 가운데 쪽으로 집중시켜서 균형감을 향상시켰다. 실제로 보면 상당히 세련됐어요. 뭔가 아키라의 바이크를 보는 듯한 느낌도 있고, 이 컨셉카는 전면에 이제 반투명 후드 패널인 이런 걸 배치를 해가지고 차체가 상당히 세련돼 보입니다. 디자이너 유야 츠츠미가 주도해서 디자인을 완성했네요. 낮게 이렇게 타는 바이크인 느낌이고 혼다의 e-bike로의 진출을 선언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너무 멋있더라고요. 자, 다음은 도요타입니다. 도요타는 도요타, 렉서스, 다이하쓰, 그리고 이번에 이제 새롭게 브랜드가 추가가 됐죠. 센츄리 브랜드. 그래서 이게 한 곳에 모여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토요타인데, 사실은 토요타는 토요타 자동차를 중심으로 해서 계열사가 막 17개, 관계사가 300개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한 흔적이 보입니다. 특히 하드웨어뿐만이 아니고 컨텐츠적인 측면을 상당히 고심하고 준비를 많이 했다. 공식 슬로건이 Mobility for All 이건데, 다양한 이동수단과 차량 형태를 통해서 생활과 사회에 토요타가 기여를 하겠다, 이런 방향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토요타 역시 이제 혼다나 다른 브랜드처럼 다양한 모빌리티 사업 및 하드웨어를 보유하고 있다, 요거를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조비라든지 뭐 렉서스 하우스라든지. 오. <laughs> 자, 그런데 가장 하이라이트는 IMV 오리진이었습니다. 자, IMV 오리진은 토요타의 DIY 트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MV가 뭐의 약자냐면 International Multi-Purpose Vehicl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토요타가 주로 아시아의 신흥국 시장용으로 개발해왔던 픽업 트럭, 유틸리티 트럭 이런 플랫폼인데, 이번에는 아프리카 농촌을 위해서 개발했어요. 그래서 많이 적재할 수 있는 어떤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것하고 현지에서 자력으로 수리를 할 수 있는 것을 핵심 요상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완성된 게 아니라 현지에서 어셈블리 하면서 용도에 맞게 더하거나 빼가지고 뭔가 만들어지는. 그래서 실제로 이거는 배송 자체도 완성이 안 된 채로 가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차체를 완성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인데 이게 가능하겠더라고요. 현지화하고 자급자족하고 확장 가능한 유틸리티 생태계를 만들겠다. 그리고 고치고 이렇게 쓸 수 있도록 한 아주 재밌는 컨셉입니다. 오, 괜찮더라고요. 토요타의 Kids Mobi, 이게 상당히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아이들을 위한 차예요. <laughs> 어떻게 아이들을 위한 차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자율주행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이들도 혼자서 타고 갈 수 있다, 이런 개념인데, 아이들을 위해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AI 기반의 개인 모빌리티다, 어떤 그런 컨셉을 만들었는데 상당히 이뻐요. 캐노피를 이렇게 열면은 거기 앞부분을 탈 수 있는, 일반적으로 자동차나 모빌리티 기기는 성인 중심으로 설계되어 왔지만 이 컨셉은 아이들도 자신만의 이동수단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컨셉으로 시작이 됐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안전하지 않으면 이걸 혼자 아이들을 태울 수 있을지 부모들이. 아무튼 이거는 아이들의 어떤 놀이, 학습, 상호작용까지 고려한 설계다. 재밌는 컨셉입니다. 여기는 키가 약 130cm 이하의 어린이 한 명만 타게 돼 있어서 어른 못 타요. 자, 다음은 워크미라고 사족보행 모빌리티예요. 이게 모빌리티를 재정의를 했는데 뭔가 휠체어나 전통 어떤 바퀴형 이동장치가 아니라, 그런 건 계단을 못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계단, 비포장면, 요철 이런 데서도 다닐 수 있게 하는 거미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아무튼 의자가 있고 여기 앉으면은 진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듯이 맘대로 어디든지 갈 수 있다. 무엇보다 뛰어난 게 뭐냐면 이렇게 가가지고 얘가 비어있는 운전석 자리에 이렇게 착 장착이 돼서 픽스가 돼요. 그러면 그게 운전석이 되는 거예요. 오, 이거는 기술 융합의 실험성을 보여주는 거다. Challenge Me, 아까는 워크미였고 이번엔 Challenge Me. 휠체어처럼 바퀴가 달려있는 개념이에요. 근데 바퀴가 아주 두껍게 오프로드 개념으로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타고 탐험을 하거나 미개척된 경로를 가거나 이럴 때 필요한 이동수단이다. 1인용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의 형태가 될 거다. 이거 타고 진짜 뭔가 엄청난 산행을 하거나 절벽을 오르거나. 호호호. 자, 다음은 부스트미. <laughs> 미 브랜드의 세 번째 제품인데, 이거는 사용자의 코어하고 상체의 미묘한 움직임을 통해서 마치 테니스 코트라든지 이런 데서 아주 민첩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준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이들하고 어른하고 테니스 시합을 할 때 이럴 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체 능력을 아주 배가시켜 주는 겁니다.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한다든지 민첩하게 한다든지. 근데 이게 테니스 네트를 넘나들면서 달리든 함께 여가를 즐기든 간에 이거는 뭔가 연결성까지도 구축할 수 있다는 토요타의 어떤 심령 같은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를 타고 테니스를 즐기면은 다리 운동은 안 되겠네. 요 세 가지의 미 버전이 나오는데 이거 세 개를 어떻게 합칠 수 없을까요? 아무튼 재미있는 보조 수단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내리고 있다.
치비보라든지 KB 리프트라든지 진짜 그야말로 보조수단들, 뭐 토요타의 어떤 리프팅을 위한 로봇들, 치비보 뭐 이런 것들인데, 치비보는 대략 작은 로봇을 뜻하는 건데, 치비보는 뭐냐면 나랑 같이 다니면서 내 가방 들어주는 거예요. <laughs> 모듈형 밴 컨셉인 카요이바코하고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아주 무거운 화물보다는 소포, 식료품 이런 것들을 내 옆에서 다니면서 같이 들어주는 그런 개념인데 재밌는데요. 항상 내 옆에 따라다니면서 뭔가 무거운 것들은 얘가 다 들고 다녀줘. 자, 이런 것들은 토요타의 생태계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밴하고 현관 사이에 어떤 간격을 메우기 위한 자율주행이 되는 모빌리티다. 자, 그리고 토요타의 카요이바코라는 게, 카요이바코는 토요타 모터 코퍼레이션이 제시한 모듈형 EV 밴 컨셉이다. 이번에 거의 완성형이 나왔어요. 조만간 나온다는 얘기인데, 카요이바코가 뭐냐면은 부품 박스 이런 걸 얘기하는데, 토요타가 제조 라인에서 부품을 운반할 때 쓰는 박스예요. 그 박스가 컨셉의 차로 나온 건데요. 상당히 작고 모듈화돼 있어서 이게 K밴이라든지 K트럭이라든지 작은 K카들 있잖아요. 그 사이즈인데 이게 앞으로는 토요타는 카요이바코로 통합이 될 거다. 일본에서 많이 팔리는 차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이 탑승할 수 있는 탑승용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밴이 될 수도 있고 캠핑용이 될 수 있고, 상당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모듈화를 하고 기본 개념이 되는 카요바코가 준비가 될 거다. 이런 설명인데요. 근데 상당히 귀여워요. 다이하쓰 모델로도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카요이바코 K다. 다이하쓰에서 디자인하고 개발했죠. 그래서 느낌이 되게 비슷해요. 근데 뭐지? 되게 비슷한데 조금 다르네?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디자인 아이덴티티는 같다. 그래서 토요타하고 다이하쓰하고 뭔가를 공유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전면에 램프가 LED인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요즘 느낌에 맞는 어떤 느낌이고, 아, 이런 차 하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캠핑 가거나 이럴 때 사실은 차가 클 필요가 없어. <laughs> 이렇게 위쪽으로 텐트를 만들 수도 있고 좋더라고요. 자, 같은 PI를 가지고 있는데 토요타의 하이에이스 컨셉인데, 하이에이스는 67년부터 나왔던 토요타의 어떤 하이에이스 라인이 있어요. 근데 요게 상당히 큰데 디자인이 카요바코를 뭔가 좀 크기만 키워둔 듯한 그런 느낌의 어떤 그런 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PI는 같고, 그리고 실내는 full wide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주도를 하고 전기화된 하이에이스도 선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내부가 기존의 차랑 다르게 뭔가 거실 같은 느낌이랄까? <laughs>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실기를 보니까는 더 끌리는 어떤 느낌이었습니다.
토요타의 코롤라도 컨셉이 나왔는데 이게 거의 양산형 수준으로 나와서 깜짝 놀랐죠. 토요타의 가장 대중적인 차라 할 수 있는 코롤라, 요게 대중을 위한 자동차 제작에선 개인 맞춤형 모빌리티 디자인으로 철학적인 전환을 하겠다. 그래서 일단 저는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멋지더라고요. 준중형의 모범 답안을 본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 외관 자체가 상당히 완성도가 뛰어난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게 앞으로 내연기관이라든지 하이브리드라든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든지 배터리 전기차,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다양한 powertrain을 지원을 할 거다. 실내는 상당히 미니멀해요. 그래서 중앙에 대형 터치스크린 대신에 운전자 주변에 디스플레이하고 클린 콘솔 구조로 설계가 됐다. 자동차 인테리어 같지가 않고 뭔가 심플한 어떤 집안의 인테리어 느낌이 강하다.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 렉서스 부스를 가보니까 렉서스는 정말 컨셉 카들을 많이 선보였다. LS 컨셉, LS 쿠페 컨셉, LS 마이크로 컨셉, 이런 컨셉들을 보여줬는데 이 라이프 스타일이란 거를 제대로 보여주려는 어떤 노력들이 엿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렉서스의 첫 번째 LS 마이크로 컨셉은 이번 전시에서 가장 독특했던 컨셉이 아닐까. 그래서 전통적인 어떤 대형 럭셔리 세단이었던 LS의 개념을 1인용 또는 초소형 프라이빗 이동 공간으로 재해석했다. 이게 미래형 모빌리티인데 뭔가 전화부스 같은 데 이렇게 혼자 들어가서 <laughs> 타면은 갈 수 있는, 운전도 안 해요. 그냥 자율주행으로 알아서 가는. 그래서 도시화되고 자율주행과 개인화 이런 메가 트렌드가 있는데 요거를 개인 1인용 이동기기 요런 시장을 생각하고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사람들이 예를 들면 클럽에서 춤을 추다가 술 좀 많이 마셨어. 그때 내 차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요런 1인용 차로 혼자 와가지고 날 태우고 가. 요런 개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그게 렉서스의 럭셔리하고 맞닿아 있다. 그래서 럭셔리예요. 뭔가 <laughs> 공중전화 부스처럼 생겨서 그렇지. 자, 아무튼 이 컨셉이 상당히 인기였습니다. 뭔가 의료 장비 같기도 하고. <laughs> 자, 그런데 미래의 모빌리티를 자동차로 보는 게 아니라 뭔가 바퀴 달린 건축으로 바라보려는 시도가 저는 매우 좋다고 봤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LS 컨셉. 요거는 가장 럭셔리했던 컨셉이다. 소개를 하는데 오, 이 먼지털이랄까? 이거 자체도 진짜 럭셔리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하게 커. 타조털인데. <laughs> 원래 이거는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인데, 그렇죠, 세단이잖아요 LS가. 근데 이거를 6륜에 바퀴가 6개 달린 고급 밴으로 바꿨어요.
생각해보니까 플래그십 세단이 요즘엔 세단일 필요가 굳이 없죠. 이렇게 밴이어도 되는 그 럭셔리 세단이었던 LS가 럭셔리 스페이스가 됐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던데, LS를 운전하는 차가 아니라 거주하는 환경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6륜이잖아요. 그러니까 뒤쪽에 바퀴가 4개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그리고 이제 뒤에 타는 사람들을 위한 거다 이런 느낌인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럭셔리는 놔두고 세단이 스페이스로 바뀌었다. 자, 이런 개념입니다. 이게 과연 성공할까? 저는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뭐 연예인들도 밴을 많이 타잖아요. 근데 이게 밴이 확실히 공간이 있기 때문에 편해. 근데 럭셔리에 폭탄 선언 같은 거잖아요. <laughs> 자, 마찬가지로 렉서스의 카타마란 컨셉. 이건 뭐냐면 렉서스의 또 다른 공간 컨셉을 잘 보여주는 게 이제 바로 요트인데, 렉서스 디스커버의 테마 중에 하나인 카타마란 컨셉은 브랜드 디자인하고 기술 철학이 해양 모빌리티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규모 승무원과 끊임없는 수동 입력에 의존한 기존 요트하고 달리 렉서스 카타마란 컨셉은 자율주행이에요. 그래서 자율주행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승무원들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야. 한편으로 되게 불안하지 않을까요? 마찬가지로 렉서스의 하우스도 있고 렉서스의 허브도 있는데 이게 끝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렉서스의 공간을 보여주는 거다. 테슬라가 다이너를 보여줬듯이 렉서스는 하우스하고 허브를 보여줬네요. 그래서 허브는 테슬라의 다이너 같은 그런 컨셉이에요. 그래서 차가 오면은 쉴 수도 있고 쇼핑도 할 수 있고 어떤 라운지 개념의 그런 게 되고, 렉서스 하우스는 그야말로 렉서스가 만든 하우스, 모든 렉서스가 모일 수 있는 공간, 이게 렉서스 허브였다. 그리고 조비도 공개가 됐죠. 자, 조비는 그야말로 조비죠. 뭐냐면 렉서스에서 투자한 항공 이동 공간. 근데 이거는 확실히 비행기 같아요. 이게 어디서부터 출발할지 모르겠는데 두바이란 얘기도 있고, 아무튼 공중, 해상 뭐 이런 데서도 렉서스가 달리고 날아다닐 수 있다. 자, 그리고 센츄리라는 토요타의 새로운 럭셔리 브랜드가 소개가 됐죠. 이번 재팬 모빌리티 쇼에서 처음으로 발표된 건데, 센츄리는 원래 토요타 센츄리라는 차종 명칭인데 1967년도부터 일본 최고의 럭셔리 세단이다 이렇게 소개가 됐었죠. 근데 이번에 아예 독립 럭셔리 브랜드가 됐어요. 그러니까 렉서스가 있는데 그보다 더 럭셔리, 초고급 럭셔리 컨셉이 one of one이에요. 그래서 고객마다 아주 유니크한 사양, 커스터마이징 요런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일본 공예하고 기술의 융합이다. 뭐 이런 어떤 현대 기술하고 결합된 브랜드 아이덴티티다. 요거를 처음 소개를 했고 경쟁 상대는 무조건 롤스로이스다. 그래서 처음으로 선보인 게 바로 이제 SUV인데 외관은 잘 모르겠는데 내부는 기가 막힙니다. 센츄리 쿠페 컨셉이다. 근데 하여튼 최첨단이 다 들어가 있어요. 내부에는 그야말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 세련됨, 고급 이런 느낌이었고 그 밖에도 뭐 센츄리 세단이라든지 SUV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개가 됐죠. 근데 이거는 거의 롤스로이스 느낌이었어요. 자, 그리고 다이하쓰가 있는데 토요타의 작은 차 브랜드죠. 그래서 K 오픈, 이거는 코펜이었는데 약간 언어 유희 같은데 K 오픈이라고 이름 바꿨어요. 왜냐면 이 K가 우리가 생각하는 K 드라마 이런 K가 아니고 그야말로 K 컨셉의 자동차들, K 밴, K 트럭 이런 컨셉의 K가 나왔다. 근데 미제트 X, 이런 컨셉이 나왔는데 미제트 X는 그야말로 미제트, 정말 옛날에 나왔던 3륜차였죠. 이 3륜차가 미제트 X라는 개념으로 4륜차로 나왔는데 여전히 이뻐요. 그리고 예전에 미제트를 요즘 시대에 본 듯한 그런 느낌인데 다이하츠가 소형 모빌리티 전문이다. 그래서 과거 미제트라는 이름의 아주 작은 차를 현대 기술하고 결합해서 재부활시켰다. 이런 개념으로 작지만 유능하다. Small but capable. 자, 그리고 마츠다가 나오는데 역시 마츠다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마츠다 비전 X 쿠페하고 마츠다 비전 X 컴팩트 요 두 가지를 세계 최초로 공개를 했는데 마츠다가 계속 운전의 즐거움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데 저는 디자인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laughs> 디자인 상당히 세련되고 이뻐요. 마츠다 하면 저는 아무래도 디자인 같은데 아주 미래도 아니고 지금 딱 적절하지만 실물이 무척 이쁜, 그래서 매니아들이 많은 그런 컨셉의 제품들을 선보였네요. 자, 그리고 해외 브랜드들, 그러니까 일본이 아닌 해외 브랜드들도 꽤 나왔어요. 메르세데스라든지 BMW라든지 미니라든지 현대라든지 이런 컨셉들이 소개가 됐는데 아주 새로운 거는 나오진 않았다. AMG GT XX 순수 전기차죠. 고성능 전기차 뭐 이런 것들을 선보이고, 비전 V는 이게 단순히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이동하는 거실이다. 이건 LA에서도 한번 봤는데 아주 멋있더라고요. 내부가 벤츠가 생각하는 럭셔리는 이런 거야, 이런 느낌을 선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니 부스가 정말 북적북적했습니다. 이거는 폴 스미스하고 콜라보 버전이 메인 테마였는데 폴 스미스하고 콜라보를 2021년도부터 했어요. 그래서 기존의 미니 스트립도 같이 선보였고 2022년도에는 미니 Recharged by Paul Smith 이런 컨셉을 선보였는데 이번 거는 상당히 양산에 맞춰져 있다. 그래서 바로 출시를 해도 될 정도의 완성도, 그리고 내부의 폴 스미스 느낌의 어떤 패턴이라든지 어떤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UI도 폴 스미스 느낌의 UI가 들어가 있다. 뭐 외관에서도 처음 적용된 칼라랄까? 그래서 예를 들면 폴 스미스 고향을 연상시키는 칼라 뭐 이런 것들이 <laughs> 출시가 됐어요. 대단합니다. 자, 그 밖에도 토미카가 <laughs> 출품을 했는데 웬만한 부스보다 더 컸습니다. 뭐 닛산 이런 데보다는 월등히 컸어요. 근데 여기에 1970년대부터 지금까지의 토미카의 모든 것들을 다 전시했어요. 그게 아주 인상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콜라보에서 나온 토미카들은 실물들이 전시가 됐어요. 6대인가 7대가 신차 소개인데 토미카 버전하고 실차하고 같이 소개를 했다. 야, 그리고 인기도 상당했습니다. 저도 여기서 좀 뭘 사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자, 그리고 뭐 그 밖에 무라타의 로봇이라든지 포켓몬과 같이 협업한 어떤 라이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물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일단 제법 미래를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2035년관에서는 미래보다는 지금 현재의 미래, 각 부스들이 더 미래를 엿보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자의 어떤 브랜드들의 컨셉이 명확히 들어간 전시가 아니었을까. 자, 그래서 아주 재밌는 전시였다. 전시를 이틀 봤는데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 미래 차들은 이런 느낌이 될 것이다. 리포트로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리포트도 많이 들어오셔서 제가 대신 가본 재팬 모빌리티 쇼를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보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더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